동물 실험은 제한적이지만 결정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 부분들은 결국에서는 사람에 의해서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건강보험 자료를 통해 갖고 추적을 했습니다. 일 년, 삼 년, 오 년 정도로 해서 다 분석을 해봤을 때 피에이치엠지하고 MIT, CMIT 단독 사용자가 다르지 않게
옥시 제품의 피에이치엠지 성분과 마찬가지로 SK케미칼 가습기 살균제 성분인 CMIT, MIT 역시 폐질환 발생 증거 확률이 높게 나타난 겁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에게서 흔히 발생하는 기흉, 기관지 확장증, 폐렴과 같은 폐질환의 진료 내역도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이것은 그 연관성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조사는 책임을 져야 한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네, 네. 이것에 근거가 되는 과학적 근거가 분명하기 때문에 인과관계가 분명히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